2025년 10월 1일 미국 바이오 시장이 또 한 번 바로 할로자임 테라퓨틱스가 일렉트로파이를 인수한다고 발표했죠. 할로자임은 단백질 의약품을 정맥주사 대신 피하주사로 바꿔주는 혁신 플랫폼 인핸즈로 유명합니다. 복잡한 주사를 단 몇 분 만에 끝낼 수 있게 해주죠. 이 기술은 로슈, 화이자, 얀센 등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미 사용 중이에요. 일렉트로파이는 단백질을 안정화해 약을 더 작게, 더 오래 보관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두 회사의 기술이 결합되면 바이오 의약품의 투여 혁신이 가능해집니다. 할로자임은 이미 주요 제약사로부터 로열티 수익을 얻고 있으며 이번 인수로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강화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인수가 아니라 기술 성장의 다음 단계예요. 할로자임 정맥에서 피하로 치료의 패러다임을 바꾸다. 전자공시 속 투자 기회를 함께 탐구하고 싶다면 유튜브에서 전자공시 탐구하는 파트너를 검색하세요. 더 많은 인사이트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